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V가 예. 네, 예.
아, 예.
아, 네. 바쁘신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오늘 TV 시공이 많나 봐요. 되게 TV가 진짜 많네요.
이제 더 많았는데 이제 거의 이제 다 설치해 가는데요. 한 40대 정도 들어왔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에?
이번 주면 끝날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스틸브로는 따로 이제 무타공 그 시공만 하지 TV는 판매 안 하지 않았나요?
이번에 그 나라에서 소상공인 정책 사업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같이 그 시공을 저희가 스틸브로랑 같이 지금 하고 있어서 매장마다 다니면서 소상공인 지원하는 TV도 설치를 하고 있어요. 무타공뿐만이 아니고 회사 거 납품 뭐 이런 TV들, 그 체인점 이런 TV도 저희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초창기에는 이제 아파트 위주로 무타공을 진행하셨었죠.
무타공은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타공이라든지 천장형 TV, 비즈니스 TV, 광고형 모니터 같은 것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일반인들은 모르고 이제 업체들만 많이 아셨죠. 그래서 전국으로 다 관리하는 TV 업체가 LG, 삼성 말고는 중소기업 중에 저희 스틸브로만큼 잘 돼 있는 데는 없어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이라서 한 3군데 정도만 오늘 다녀서 설치 오늘 일정 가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태까지 총 몇 군데를?
40군데? 일주일이면 다 다.
일주일 만에 40.
네. 아무래도 이제 주말이 가까워지다가 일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저도 출동을 가게 됐네요. 오래간만에 현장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좀 어설퍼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시공이 많으시잖아요. 걱정 안 되시나요?
아유, 제 몸은 적셔도 TV는 안 적시게 하죠.
와, 명언입니다. 거의 가게 위주로 저희가 움직이나요?
그렇죠. 소상공인 매장으로만 다닐 거예요. 좀 주의할 게 그래도 소상공인들 이제 거의 식당들이 좀 많으세요. 그러니까 손님이 있을 때는 방해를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손님이 없고 뭐 브레이크 타임이라든지 아니면 영업 준비하실 때 빨리 캐치하고 저희가 또 해야 될 게 TV 위치 선정이라든지 이런 설명들을 좀 해줘야 돼요. 근데 오픈 준비하고 하시면 바쁘시거든요. 빨리빨리 하고 후딱후딱 빠져야죠. 그래서 시간이 좀 생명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상 나라에서 지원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소상공인들한테 설치했을 때 이제 도움되는 시야 쪽으로 이 어드바이스 해드리고 시공을 해드리고 이런 효과를 좀 볼 수 있게끔 최적의 위치를 잡아드리는 게 저희 업무인 것 같아요. 사장님도 오케이 하고 저도 오케이 하면은 이제 좀 그 부분을 빨리 끌어올려야 되는 부분이 조금은 있죠. 소통하다 보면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서울 경기권을 이제 다 설치를 하고 있는데 경기가 진짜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방해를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서둘러서 좀 설치해드리고 상황에 맞게 좀 대기할 때도 있어요. 손님 있고 그러면 그냥 굳이 그때 설치 안 해요.
본부장님 왜 시공 안 하시고?
아, 여기 지금 사장님이 갑자기 지금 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위치라든지 이거를 좀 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오케이 사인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날짜를 좀 변경해서 며칠 뒤에 다시 사장님 이제 병원 퇴원하시면 설치하기로 했고요.
아.
또 이런 경우도 있는데 건강이 먼저니까 일단은 그렇죠.
<laughs> 이도리를.
저희도 설치를 하는 게 맞는데 그래도 환경이 이게 억지로 설치한다고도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리 국제 사업이라고 해도 뭐 나라에서 해주는 거라고 해도 자기가 마음에 들어야 되지 모르겠는데 가게에다 타공을 하고 TV를 다는 부분인데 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은 하나만 하는 거니까 차라리 그때 깔끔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다시 오죠 뭐.
아, 맞죠.
<laughs> 다음 장소로 빨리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본부장님, 근데 여기는 서울 가는 길 아닌가요?
지금 이제 강남 가고 있습니다.
강남이요?
네. 서울 경기 전 지역입니다.
아.
소상공인 분들도 많이 찾아보시면 이런 혜택 많이 볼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국가 정책 되게 많아졌습니다. 뭐 소상공인 도움이 좀 많이 혜택들이나 뭐 이런 많이 있어서 좀 저도 좀 하면서 이런 거는 되게 좋다라는 게 많이 느껴져서 이런 거 좀 많이 좀 소상공인들한테 알려지고 소개되고 이런 거를 잘 이용할 수 있게끔 정책적으로도 많이 홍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아시는 분들만 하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요즘, 예. 아, 맞아요. 진짜 맞아.
저도 이거 하면서 너무 놀랐어요. 이거 금액적으로도 꽤 되는 TV 들어가시고 솔루션 들어가고 이거 개인이 못하는 건데 이런 걸 지원 사업으로 나라가 해준다니까 좀 홍보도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만약 이번에도 취소되면 어떡하시죠? <laughs>
그런 말씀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몇 번 나왔습니다, 몇 번 나왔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나오고 여기 메뉴라든지 아니면은 광고 이렇게 USB 담아서 뭐 돌리셔도 되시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제일 좋은 위치는 여기 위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V가 43인치에 가로 1m 되거든요.
따로 있어요.
아, 그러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쪽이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여기는 물건이 다 떨어져.
영업하시니까 좀 최대한 빨리 해드리고서 빠져야 돼서 좀 먼지 안 나게 작업 빨리 하려고요. 다른 작업으로 좀 할 거예요.
여기서 자막으로.
아니.
걱정 안 하셔도
아니, 나 저 왜.
안전핀이거든요. 제가 치운 게 안전핀이에요.
안전핀이야?
네, 얘 틀기 전에 케이블 떨어지지 않아요.
올라가자. 아니 근데 낮에도 좀 놀고 그지? 한 3일 있으면
그 다음에 나머지 솔루션은 팀이 와서 해줄 거예요. 무선 와이파이 설정해서 tethering 잡아드려야지 이제 사용할 수 있어서요.
거의 이제 본부장님은 TV 마스터이시겠어요.
아니에요. 계속 새롭게 나와요.
<laughs> 계속 공부를 하셔야겠네요.
그래야죠. 근데 저 사장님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요것만 잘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블 리모컨이나 놔두고 갈게요. 나머지는 솔루션 팀이 와서 마무리해 주실 거예요. 잠시만요. 가능한지 좀 볼게요. 네, 설치는 가능하신데
오늘은 다 세 곳이 다 치킨집이어서
그러게 오늘은 좀 그렇게 됐네요.
못 들고 올라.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모르겠어. 가물가물.
이건 엄청 오래된 브라켓인가 봐요.
석기시대, 석기시대. 정말 옛날 옛날. 그리고 설치도 반대로 하셨어. 골치 아프게 해놨네 설치. 오늘 잘못 걸렸네요. 하여튼
잘 됐나요?
그래도 돈 안 들이고 뭐 잘 해야죠. 갈게요. 가보겠습니다. 네.
거의 오늘 시공은 정말 15분에서 20분 안에 끝났고 차에서는 한 2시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라 조금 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이때 아니면 일부러 또 나와서 이거 설치하시기가 힘드세요. 뭐 밤늦게까지 일하시고 그렇잖아요. 뭐 새벽까지 일하시고 오픈 11시, 12시 하시는데 또 준비하시고 하는데 쉬는 시간이 없으시더라고요. 보니까. 오픈하실 때 맞춰서 빨리 후딱하고 나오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고객님의 입장에 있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봐주시면 또 얘기하는데 고객님이 저희한테는 사장님이세요.
<laughs>
여기다 하고 싶어 하는 거를 저희한테 돈을 주고 기술자들이 가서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요청하신 대로 요구하신 대로 설치하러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는 거지, 당연히 고객님이 요청하시는 대로 설치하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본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요번 거는 하면서 느끼는 게 소상공인 좀 도움도 좀 됐었으면 하는 것도 있고 잘 되셨으면 하는 것도 있는데, 요즘 경기가 지금 많이 어렵긴 어렵구나 그런 것도 좀 느끼면서 최대한 피해 안 가게 해드리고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금액 안에서 좀 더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소상공인도 이런 혜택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스틸브로는 영상 장비를 전체적으로 다 하는 회사거든요. 무타공만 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지는 않고요. LG, 삼성 다음으로 전국 지점을 다 갖고 있고 전국에 뭐 설치할 건이라든지 이런 관공서 공사라든지 뭐 이런 체인점 사업이라든지 회사라든지 전국으로 모두 설치하는 것들 의뢰 많이 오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시공이 있으시면 저희 회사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